어, 지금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죠. 지난주까지는 이른바 탈당 러쉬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뭐 주말을 건너면서 이제 창당 러쉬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탈당 또는 탈당이 한지 오래됐다가 이제 뭐 창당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사연이 있는데요. 가령 금태섭이나 양향자 이 두 사람은 탈당한 지도 오래됐고 창당한 지도 오래됐습니다. 작년에 있었던 일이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셋, 이준석, 이낙연, 그다음에 원칙과 상식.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 둘, 그다음에 국민의힘 쪽에 하나, 이렇게 될 수 있지요. 사실상 전체로 보면은 지금 오늘 조선일보에는 다섯 개 창당 세력이 어제 한자리에 모였다, 뭐 이런 제목을 뽑았더라고요. 원칙과 상식 여기서 창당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거기에 모인 파트가 다섯 파트다. 이준석, 이낙연, 양양.